니 엄마 아빠가 싸우는 이유가 니 아빠가 누군 줄 몰라서 싸운다고?
그 남자는 동네에서 이름난 건달이었다. 어느 날 어느 여자와 재미 좀 보고선 밖으로 나와 집으로 가던 중인데 아는 집 대문 앞에 아이가 울고 있다.
얘야, 왜 이 밤중에 밖에 나와 울고 있냐?
내 엄마 아빠가 정신없이 싸우셔서 무서워서요.
그래? 엄마 아빠가 왜 싸우는데?
내 제 진짜 아빠가 누구냐며 싸우세요.
건달은 아이 엄마야 당연한 사이니 느끼는 게 있어.
얘야, 그런데 네 아빠가 누구라던?
네, 그걸 몰라서 저러시는 거래요.
남자는 황급히 자리를 떴다. 또 다른 이 남자는 동네에서 꽤 실력 있는 해결사였다. 그날도 의뢰받은 일을 완벽히 처리했지만 나오는 길에 여러 명의 경호원들과 부닥치게 됐고 약간의 부상과 함께 도망치기 시작했다. 그런데 도둑이 많았던 시절이라 도주 경로 주택가의 높은 대문이 모두 닫혀있다. 평소 같으면 아무 집이고 휙 뛰어넘어 숨을 재주가 있었지만 부상 탓에 여의치 않았는데 한 집 앞에 웬 아이가 훌쩍이고 있고 마침 대문이 열려있다. 급한 김에 아이를 안고 대문 안으로 숨어서 얼른 문 잠그고 몸을 움츠렸다. 잠시 후 급하게 뛰며 남자를 찾는 발걸음이 이어졌다. 남자가 한숨을 돌리며 아이에게 말한다.
얘야, 그런데 왜 울고 있었니?
내 엄마 아빠가 싸우는데 물건이 막 날아다녀 무서워서 밖으로 나와 울고 있었어요.
흠, 그래. 그런데 네 아빠 이름이 뭐니? 아저씨가 나중에 안 싸우게 만들어 주마.
네, 그걸 몰라서 저러시는 거예요. 두 분 말을 들어보니 제 동생이 태어나질 않아 아빠가 병원 가보셨는데 아빠는 원래 아이를 낳을 수 없었대요.
흠, 그래. 어쩌겠냐. 세상엔 나쁜 놈이 많은걸. 내가 약속 하나 하는데 널 만든 그놈을 찾아 꼭 혼내주마. 아저씨는 꽤 실력 있고 사람도 잘 찾는단다. 그래, 어떻게 해줄까? 속 시원하게 저 멀리?
아니요, 다시는 저 같은 불쌍한 아이를 낳지 말라 해주세요.
흠, 이해했다. 내 마음 이해 완료다. 넌 내 애인이야. 빈틈없이 처리할 걸 약속하마. 난 분명 나쁜 놈이지만 은혜는 잊지 않고 꼭 갚는단다.
그리고 며칠 후 한밤중에 어떤 남자가 황급히 하복부를 쥐고 고통이 아픈 소리를 내며 병원 방향으로 뛰어가고 있었고 얼마쯤 떨어진 강둑에선 웬 남자가 물고기에게 먹이를 던져주고 있었다. 한눈에 봐도 그동안 많은 여자와 함께했으며 사람에겐 맛이 없을진 몰라도 물고기에겐 너무 맛난 소세지를. 그날 이후 누구도 그를 남자로 볼 일은 없었다. 결단코. 그런데 어느 밤 아이의 부모는 묘한 기운에 눈을 떴다. 침실 구석 보조의자에 웬 시커먼 남자가 앉아 있었다. 그리고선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을 이어갔다.
난 꽤 무서운 남자요. 사람 뒤를 캐는 게 일이다 보니 두 분이 20살 때 전력까지 다 캐낼 수 있죠. 지난 일을 따지자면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따지자면 난 지금은 나쁜 놈이지만 전에는 착한 놈이었어요. 우연찮게 아드님이 내 애인이 됐어요. 누가 자신이 애인을 힘들게 하는 걸 보고 있겠어요. 그리고 남편분께선 다른 남자, 아이를 키우는 고통은 내가 짐작할 순 없지만 아이를 만든 놈은 내가 당신 고통보다 1000배는 더 큰 고통을 줬어요. 부탁인데 앞으로 두 분을 내가 볼 일이 없길 바랄게요.
그렇게 말한 그는 왔던 것처럼 조용히 사라졌다.